탁본에 남아있는 부적술의 힘이 부족해서 되찾을 수 있는 기억도 제한적이군.
아직도 부족해? 그럼 계획대로 더 깊은 곳으로 가자고.
아니지! 비경이 재배치돼서 우리가 찾아뒀던 길은 쓸모가 없어졌잖아.
그건 걱정 마시오. 비경의 재배치엔 규칙이 있어. 대략적인 방향은 기억한다오. 이 방향이 맞는 것 같군.
잠깐! 궁금한 게 있어. 시키대장, 방금 탁본에 남은 힘이 부족해서 회복할 수 있는 기억도 제한적이라고 했잖아. 근데 그 길이 맞다는 걸 어떻게 아는 거야? 어, 저번에 너랑 그 문을 통과했을 때 우린 비경 밖으로 튕겨나갔잖아. 그럼 이곳엔 진짜가 아닌 문도 있을 수 있다는 거지. 네가 실수로 우릴 위험한 곳으로 데려가면 큰일이라고.
그런 걱정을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하오. 하지만 아직 설득력 있는 답을 해줄 수가 없소. 이곳 관리로서의 직감이라 한다면 믿어주겠나?
잘 모르겠어.
음, 페이몬의 걱정도 일리가 있지만 지금은 시키 대장의 안내를 믿을 수밖에 없어. <laughs> 계속 여기서 기다릴 순 없잖아? 그리고 비경이 다시 움직이면 더 갈피를 못 잡을 거야.
음, 나갔다 오더니 마음이 급해진 모양이네. 아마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겠지? 내가 알기로 이나즈마의 정세는 아직 완전히 안정되지 않았어. 이 비경은 텐료 봉행 관할이지만 일손이 부족해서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이겠지. 너희가 이곳에 온 건 십중팔구 텐료 봉행의 부탁을 받아서일 테고, 그 사람들의 방식대로라면 비경에 진입해 모든 걸 없애려고 할 거야. 그렇게 되면 시키 대장의 기억도 되찾을 수 없겠지. 그래서 마음이 급해진 거야. 맞지?
이번에도 다 너희가 꾸민 짓이었어?
조사를 하고 있는 건 맞는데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야. 그 얘긴 나중에 하고 일단 눈앞의 문제부터 해결하자고. 여행자, 그래도 나름 친분 있는 사이인데 내가 왜 굳이 거짓말을 하겠어. 이나즈마에 온 뒤로 주변에서 발견한 마물의 흔적을 쫓다 보니 이 비경까지 오게 된 거야. 이곳은 그야말로 투사를 위해 만들어진 훈련장이야. 전투와 학살만이 있는 이곳에선 실력을 뽐내며 마음껏 즐길 수 있어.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여행자와 페이몬을 제외한 나머지 둘은 초면이지? 난 누군가의 입장을 신경 쓰는 타입이 아니거든.
선과 악, 옳고 그름, 그리고 사명이 그렇게 중요한가? 과연 극한의 전투와 학살보다 더 즐거울까?
전투광다운 발언이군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별 뜻은 없어. 마물들을 두려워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하려던 것뿐이지. 너희가 나아갈 수 없다면 내가 다 부숴줄게. 내키지 않으면 사륙은 다 나한테 맡기라고. 왜냐하면 전투는 내 전문이거든.
어...
어, 다, 다들 날 왜 쳐다보는 거야? 어, 갈게. 가면 되잖아.